뜨거운 물로 저걸 일단은 데피네요. 그리고 거름종이를 넣고 오늘 볶은 커피를, 아, 그 커피는 고소하고, 고소하고 달콤하고. 아, 저 커피 갈았을 때 그 냄새 진짜 너무 좋아요. 음, 커피 냄새, 커피 갈 때 냄새 진짜 좋으네요. 예, 듬뿍 이제 갈아서 뾰족한 걸로 저렇게 하는 거는 물을 잘 붓기 위함인가요?
그, 그렇죠. 예, 그런 게
물기를 만드는 거네, 그러니까. 야, 저렇게 올라올 때 보면 진짜 멋지다. 몽블랑 같아, 몽블랑. 샥. 이 가루를 샥 지금 빨아들이고 있어. 우와. 다 이제 머금으면 다시 이제 물을 붓네요.
길을 열어주는 거니까.
아, 또 이 차로 다시, 아이고, 이 차 몽블랑이 또 생깁니다. 와, 멋지다. 이제 커피가 떨어지기 시작해요. 와, 이때 기포가 더 많이 생기는데요? 두 번째는?
안에 있는 가스하고 뜨거운 물이 만나면서 이제 부풀어 오르는 거니까.
아, 가스하고 뜨거운 물이. 음.
예.
이게 신선할수록 가스를 많이 품고 있잖아요. 그죠?
근데 이제 로스팅에 따라 달라지는데 로스팅이 신선하다고 해서 다 부풀어 오는 건 아닙니다.
예. 아니고요? 아, 이건 바리스타의 능력에 따라 다른 거네요.
로스팅에 따라.
로스팅에 따라요.
그리고 뭐 드립 같은 경우에도 온도, 입자 굵기 이런 거에 따라 다 달라지는 거예요.
예. 음. 이렇게 여러 요소가 다 가미돼야 제대로 한 잔의 커피가 나오네요. 삼 차 몽블랑. 와우. 이야. 참, 저기 볼록볼록 솟아나는 게 신기하다.
이미 커피 드립하는 거 눈으로 한번 먹네. 그 다음에 지금 냄새로 먹고 있고. 이렇게 완전히 기포가 가라앉으면 이제 또 붙네요.
호흡이 중요하니까 완전히 뽑는 건 아니지만 어느 정도 뽑았을 때.
예. 호흡, 호흡이 중요하다. 네. 과연 저게 또 다시 또 부풀어 오를까요? 네, 네, 네. 또 부풀어 오르고 있습니다. 아, 오. 아, 향 진짜 좋다. 맛있는 향이 나요, 진짜. 정말 커피가 맛있겠다라는 느낌. 이 커피를 마시고 행복하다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대요. 와, 고구마 라떼네. 고구마가 엄청 많이 들어갔어요. 아, 고구마 냄새가 아주 그냥. 아, 쭉 가네, 이 라-, 고구마 라떼 진짜. 아, 음, 아, 달다. 고구마의 본연의 단맛이 확 올라오네. 아, 맛있다. 이게 인공적인 맛이 아니에요, 이게. 거의 쑥인데, 이건? 이 카페에 와서 이거 한 번씩 먹는 것도 정말 괜찮겠는데요. 일일이 고구마를 오븐에 구워서 매일매일 이렇게 만든답니다. 이거는 거의 한 끼 식사 수준인데요.
맛있네.
진짜 맛있죠. 오직 우유랑 고구마를 듬뿍 넣었잖아요. 그죠? 집에서 이렇게 될까요, 이게? 맛이
이 믹서기는 집에 있는 거고 통풍기가 없네.
집에서는 이렇게 만들 수가 없을 것 같아요, 이 맛으로. 카페는 원래 전문가들이 이렇게 만드는 거죠.
그렇지.
아, 정말 맛있다.
우리가 다 만들면 카페 장사가 안 되겠지?
음. 아. 아, 단호박 라떼. 아우, 색깔 너무 예쁘다. 여기는 이게 단호박도 엄청 들어갔어요. 이게 가족끼리 오면은 애기들은 커피를 못 마시잖아요. 그러면 단호박 라떼나 고구마 라떼 마시면 돼요. 아, 이건 이제 애기들 뭐 이유식 같기도 한데. 그리고 이게 한 끼 식사가 되기 때문에 저녁을 가볍게 드시는 분들 카페에 와서 이거 한 잔 먹어도 저녁 되겠어요. 야, 이 메뉴가 겨울에 잘 나간대요. 아, 참 맛있다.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